이게 뭘까?
<laughs> 아, 그래, 자.
나도 나도 볼래.
<laughs>
우와, 별이 바로 눈앞에 있는 것 같아. 멋져. <laughs>
아, 내일 일찍 낚시하려면 이만 자야겠다.
음, 난 좀 더 보고 싶은데.
어떡하지? 이 망원경 랄라님 건데.
<laughs> 그럼 내가 보고 나서 랄라님께 갖다 주면 되잖아.
아, 그러면 되겠다.
어?
어?
그건 뭐야?
아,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야. 아, 그럼 잘 부탁해.
응. <laughs> 우와. 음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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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깜빡 졸아버려. 어, 어. 으아! 마, 마, 망원경이 어디 갔지? 서, 설마? 너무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잖아. 어떡하지? 아침에 밝아지면 다시 와서 찾아봐야겠다. 야! 늦잠 잤다!
안녕, 뭉크.
아, 안녕.
아참.
망원경은 잘 갖다 드렸지?
어, 당연하지.
<laughs> 그래.
어떡해, 거짓말까지 해버렸어. 빨리 망원경을 찾아서 돌려줘야겠다. 어? 다들 저기서 뭐 하는 거지? 음. 저, 저건!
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. 뭐지? 미지의 세계에서 떠내려온 신비로운 물건 아닐까? 너무 궁금하다.
아니야, 저건 분명히 어젯밤 잃어버린 망원경이야. <laughs> 망원경이 바다를 떠내려가다가 빙하와 부딪혀 얼어버리고 다시 떨어져 나와 눈꽃 섬까지 떠밀려 와버린 거야.
그래도 찾아서 다행이다. 랄라님이 알아채기 전에 돌려놓기만 하면.
우와, 얼음이 꼭 내 망원경처럼 생겼네.
어떡하지? 일단 랄라님이 얼음에 관심을 갖지 않게 해야겠다.
안 돼! 어? 어? 뭉클, 어쩌다 얼음 속에 갇혀버린 거야. 그 안에서 꽁꽁 얼어버렸니?
호프, 그 얼음 안에 있는 건 뭉크가 아니야.
정말 다행이다. 어, 뭉크는 저기 있잖아.
언제부터 알고 있었던 거지? 일단 진정하자. 아무것도 모르는 척해야 해. 응, 응.
뭉클, 정말 다행이야. 꽁꽁 얼지 않아서. 그럼 이 안에 있는 건 뭐지?
음, 붕어빵이 확실해.
아니야, 분명 신비하고 특별한 게 들어있을 거야.
음, 아니라니까. 어, 어.
응?
으이, 으,
아휴.
짠! <laughs>
아, 얼음 안에 뭔가 보여. 정말? 음. 와, 아기 동물이야.
에이.
안 되겠어. 음. 음. 얼음을 깨버리자. 안 돼. 혹시 아기 동물이 있으면 다친다고.
맞아. 얼음을 막 깨면 안 될 것 같아.
음.
휴.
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어?
아, 얘들아, 눈꽃 마법을 써보는 건 어때?
아, 그거 좋은 생각이에요. 하지만 어떤 마법이 나올지 모르잖아.
그래도 한번 해보자. 불마법이 나오면 정말 좋은데.
아, 어떡하지? 이러다 얼음에서 망원경이 나오면 그... 아, 내가 폴라한테 망원경을 빌린 걸 다들 모르잖아. 그럼 폴라만 이 사실을 모른다면 괜찮...
<laughs> 안녕, 너희들 뭐해?
<laughs> 떠내려온 얼음 안에 있는 걸 꺼내려고 하는 중이야.
우와, 재밌겠다.
그, 큰일 났다.
자, 하프. 자,
제발 불마법 나와라. 아, 음,
하프, 빨리 나한테 마법 쏴봐.
어, 하프. 아우, 뭐야. 빨라지는 마법이잖아. 얼음은 못 녹이겠다.
아니야, 할 수 있을 것 같아.
어? 어떻게?
잘 봐. 다다다다다다. 자, 윙크가 간다.
우와, 나도 나도 마법 걸어줘.
아, 하프!
이러다가 진짜 녹아버리겠어. 어떡하지? 어? 그래, 눈꽃 젤리. 어? 음, 냥, 음, 맛있어. 음, 어? 휴, 안 들켰다. 어? 뭉크! 음, 어? <laughs> 아하, 커지는 마법이구나. 좋아, 얼음을 크게 만들면 절대 못 녹이겠지?
오, 좋았어! 얼음이 녹고 있어! <laughs>
얼음의 마법을 쏴야 해. 저기다! 뭉크!
어, 아, 내가 어떻게 된 거야? 아, 어떡해. 윙크가 뚱뚱, 아니 통통, 아니 엄청 커졌어.
어, 윙크가 갑자기 왜 커진 거지?
어?
어?
요술봉이 열려있네? 설마...
어?
뭉크, 혹시 내 허락 없이 눈꽃 젤리 먹었니?
그, 아, 네, 죄송해요. 배가 고파서 그만.
잘했어, 뭉크!
어.
<laughs> 윙크, 거대해졌으니까 얼음을 더 빨리 녹일 수 있겠어.
아, 그렇겠다. 손이 너무 빨리 움직여서 얼음을 못 잡겠어.
윙크, 우리가 안 움직이게 잡고 있을게.
아, 그럼 되겠구나. <laughs> 자, 그럼.
아, 안 돼! 뭉크!
어? 우와, 우리도 커졌다!
뭉크가 우리를 도와주려고 마법을 썼구나.
아, 그래, 마, 맞아.
어? 그런데 얼음은 어디 있지?
어? 어?
어?
어? 하프, 네 배에 깔려 있어.
어? 어? 아, 어쩐지 배가 살짝 차갑다 했어. <laughs> 간지러워, 간지러워. <laughs> 간지럽다고.
어!
뭉크, 얼음 좀 잡아줘.
네? 좋아, 지금이 기회야.
알겠어요. 내가 잡을게요. 그래, 단 한 번에 끝내는 거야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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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성공이다! <laughs> 아, 미안. 내가 실수를 했네.
흠, 정말 궁금했는데 아쉽다.
거의 다 녹았는데.
응.
치.
아, 미안.
와, 별이다.
어? 어...
우리 망원경으로 자세히 볼까?
그, 네.
네.
아니,
좋아, 그럼.
아, 저기, 그게, 음... 사실은!
어?
아까 얼음 속에 있던 게 랄라님의 망원경이었어. 내가 어제 실수로 바다에 빠뜨려 버렸거든.
이거?
<laughs> 네, 그 망원경. 어?
<laughs> 아침에 우리 집에 누가 갖다 놨던데. 저예요, 저. 제가 갖다 놨어요. 음. 어젯밤에 내가 빌려간다고 뭉크한테 말했는데 뭉크가 랄라님께 꼭 갖다 줘 라고 해서 오늘 아침에 잘 갖다 뒀지롱.
랄라님께 꼭 갖다 줘.
어, 난 그것도 모르고 진짜 사실대로 말할걸.
괜찮아, 뭉크.
괜찮아, 뭉크, 뭉크.
음, 그럼 그 얼음 안에 있던 건 뭐였을까?
글쎄, 분명 겨울잠 자는 아기 동물이 있었을 거야.
호프, 그건 정말 아니야.
<laughs>